예, 안녕하세요. 한우 이야기의 김성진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한우를 사, 송아지를, 한우 송아지를 사육하면서 가장 어렵게 생각하시는 송아지 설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아, 현재 지금 세범농장 송아지 중에 이제 두 마리가 설사가 와서, 아, 이 설사온 송아지를 치료하려고 합니다. 설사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바이러스든 세균성이든 아니면 뭐 환경적인 요인이든 간에 중요한 거는 설사가 왔다는 거는 몸에서 전해질과 수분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그것을 이제 근본적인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그 두 가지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해주는 일을 하겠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지금 가-, 지금 우리가 지금 제일 많이 쓰는 것들이 이제 라이프에이드라는 이런 제품이 있고요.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의 취향 따라 사용하시면 되고, 어, 치료 중에 항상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것과 같이 에너지와 전해질을 보충하는 보충제, 그리고, 어, 항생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주로 이제 이 지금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거는 네오다이리스틴, 어, 이런 그 항생제가 있습니다. 복합 항생제인데, 어, 황산 네오마이신이 주 성분이고, 어, 스트렙토마이신, 설파구아닌 뭐 등등의 이제 그, 어, 제, 그 약품들이 섞여져 있고요. 어, 이것을 이게 지금 오십 킬로그램짜리 송아지에 이 한 봉을 주게 돼 있고요. 만약에 어, 송아지 인공포육을 하던가 아니면 송아지 사육시설을 갖추게 되면은, 아, 보시는 바와 같이 몇 가지 이제 구비해야 될 것이 있는데, 저렇게 이제 그 큰 온수기로, 온수기로 언제나 따뜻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시설을 하시는 게 좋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물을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 싱크가 갖춰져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아, 물의 온도는 약 사십 도씨 정도의 이제 그 체온보다 살짝 높은 정도로 맞춰주고요. 물을 살짝 붓고, 어, 라이프에이드를 개봉을 한 후에 이게 아주 물에 잘 녹습니다. 이렇게 부어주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부어주시면은 잘 녹죠. 그리고 네오다이리스틴을 잘 흔들어서, 아이고, 긴장했는지 잘 안 따지네요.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잘 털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약이 생각보다 그 맛이 나쁘지 않아서 이 두 제품을 섞어서 주면은 송아지들이 아주 잘 먹습니다. 예, 보시면 다 비었죠? 자, 다 이렇게 넣으시고 물 온도를 맞추시고 그리고 이렇게 부어만 주시면 됩니다. 약 이 리터로 맞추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지금 이 그 라이프 에이드 자체가 이 리터에 맞춰서 사-, 이 한 봉이 이 리터에 맞춰서 사용하게 되어 있는 거니까요. 조금 넘거나 뭐 조금 덜하거나 그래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럼 젖꼭지를 씌우고 이렇게 잘 흔들어서 잘 흔드셔야 됩니다. 이게, 이게 지금 네오다이스틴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그 특정 물질이 좀 이렇게 그 자, 장 점막을 보호하는 특정 물질이 가라앉는 그 특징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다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잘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빨지 않을 경우, 그러니까 스스로 이제 빨 힘이 없거나 그럴 경우에는 강제급유도 필요한데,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카테터를, 어, 활용하셔도 무방할 겁니다. 근데 제가 주려고 하는 송아지들은 아주 건강한 상태고요. 설-, 설사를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건강이 안 좋아서 스스로 빨 힘이 없는 송아지들한테는 이런 카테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강제로 집어넣어 주시면은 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텐데, 이 부분은 제가 다음 동영상에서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시죠. 이 설사를 하게 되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파리가 꼬이게 됩니다. 체온이 상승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몸에 이제 어떤 그 자가 면역 반응들이 일어난다고 보실 수 있죠. 아, 그래서, 어, 그 약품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제 송아지가 그 치료가 잘 안 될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수분 보충과 항생제 그리고 뭐 해열제 뭐 이런 약품들을, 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송아지 같은 경우는 매우 건강한 상태이긴 하지만, 어, 그래서 제가 그 송아지 설사를 했을 때 이 소가 수분이 어느 정도 탈수했는지에 대한 파악을 좀 하, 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눈이 이렇게 이제 탈수가 되면은 좀 함몰하게 되는데, 이 소 같은 경우는 이제 아주 심하진 않지만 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그러면은 한 삼 퍼센트 정도, 체중의 삼 퍼센트 정도 수분 손실이 있다고 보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어깨 쪽지나 이런 데를 한번 이렇게 틀어서 틀던 거 잡아당겨 봅니다. 틀기도 하고 잡아당기기도 하는데 이게 회복, 그러니까 원래 상태 모습으로 돌아가는 게 육 초 이상 되면 탈수가 팔 퍼센트, 아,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이상 진행된 거기 때문에 아주 그 위험한 상태라고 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저 이 굶은 상태이기도 하지만 아주 좀 빨려고 하는 욕구가 아주 강한 상태입니다. 이제 이런 송아지들은 설사를 해도 치료를 하면은 거의 뭐 죽지 않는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섞어서 이렇게 이제 스스로 빨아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송아지도 행복하고 뭐 이제 축주도 이 설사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보통 로타 코로나 같은 경우는 설사가 한 오 일 정도 가고요. 뭐 대장균성 같은 경우는 짧죠. 한 이, 삼 일이면 이제 끝나긴 하는데, 어, 이, 이런 그 수분을 보충해 주는 거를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 회, 어, 한 오 일 정도 반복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근데 이제 상태를 봐가면서, 아, 치료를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그 어떤 치료라는 거는 항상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이 송아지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관찰하면서 그 치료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코에 땀이 나기 시작하죠. 이게 이제 그, 그 포유 행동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이 소들이 이제 밥을 먹거나 아니면 우유를 빨거나 할 때 이제 코에서 땀이 나고요. 그리고 예, 이 보이진 않지만 이 뱃속에서 지금 이 안에서는 이제 주름이 생기고 이제 그 여기서 이게 빨아먹은 게 유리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 사위로 바로 갈 수 있도록 주름이, 식도 주름이 이제 멋있게 생겨서 이제 그 사위로 넘어가는 그 그런 그 생리적인 특징을 제가 좀 잠깐 설명해 드렸습니다. 땀이 나죠. 이것만 보더라도 이 소는, 어, 이 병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이 소가 되게 건강하게 설사를 버텨내고 먹으려고 하는 욕구가 남아있는 이유는 초기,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초유를 급여 또는 이, 이 친구가 그 초유를 정상적으로 먹었다는 얘기고, 그 이후에 영양 섭취가 아주 잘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러지 못한 소들은 질병이 오더라도 그, 그걸 극복하려고 하는 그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폐사로 이어지거나 아니면 소화불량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합병증이 유발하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이제 설사로 발생된 문제가 중요하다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꼭 다른 데 원인을 찾고 다른 약을 쓰게 되죠. 자, 이게 좀 신났습니다. 근데 이제 바닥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가라앉는 물질이 있는데 그 가라앉는 물질을 계속 다, 다 섭취할 수 있도록 잘 흔들어서 주면은, 음? 우선은 건강하게 치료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지만, 어, 설사의, 설사 치료에 있어서는, 어, 수분 보충이 가장, 수분과 전해질 보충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이제 그거를 다른 방법 또는 쉬운 방법, 뭐 주사 한 방 등으로 치료하려고 하는 그런 그 하시는데 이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전해질을 충분히, 수분과 전해질을 충분히 공급해 주는 게 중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미소하고의 이제 관계가 아주 밀접한 소들에 있어서는 사실 사람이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렵죠. 아까 그 보여드렸던 그 카테터 강제 급이기가 어, 더 유용할 수도 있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게 이제 그 식도로 넘어간다, 기도로 넘어간다든가 그 파이프가 또는 그 일 위에서 그 전해질이 남아있다든가 뭐 이런 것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특히 일 위에, 일 위에서는 수분 흡수하니까는 크게 문제는 안 되고, 이게 일 위로 들어가도 문제는 안 되고, 그 기도로 들어갈 수 있는 그, 그 문제도 없으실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이고, 가끔씩 이놈이 똥침을 놔요. 이 새끼. 왜? 왜? 저 사람을 아주 좋아하게 됩니다. 대신에 이제 이렇게 치료 기간 중에는 뭐 섭취 또는 뭐 물을 그 전해질 위에 다른 것을 먹지 않게 해주는 게 그 더 훨씬 치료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별도로 그 사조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사료가 들어있거나 그 물을 이제 제거해 주시는 게 치료에 아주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은 뭐 크게 문제가 없겠죠. 자, 다음 송아지. 자, 또 이번, 이번에도 잘 흔들으셔갖고, 자, 이, 이 송아지도 이제 또 사람 오니까 아주 행복해야죠. 자, 약도 사, 사실은 송아지하고 사람의 관계는 사랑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 밀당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이게 딸려옵니까? 줄랑말랑 하면서. 보십시오. 오늘 아침을 굶어서 그런지 먹다 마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자, 신났습니다. 자, 바로 이제 여기도 이제 코에서 행복한 콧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렇게 배, 뭐 먹다 뱉고 이런 하는 이런 현상은 어, 그 로봇 포유기의 젖꼭지와 또는 뭐 이 여기서 나오는 그, 그 조, 조직감이 이, 느낌이 좀 다르기 때문에 뭐 이런 현상이 나타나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 송아지는 엄청 강한 그 지금 먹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아까도 설명해 드렸듯이 이제 눈, 눈의 함몰 정도, 그리고 피부의 이제 회복력 정도 이렇게 당겼다가 피부를 이렇게 잡아서 딱 이렇게 되면 이게 회복되는 속도, 틀어서 회복되는 속도 거의 뭐 일 초 이내에 이렇게 회복이 되죠. 탈수는 많이 안 됐지만 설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해질을 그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보충을 해주고, 그 이 안에 들어있는 그 약품들이 그 이 장 내에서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 급여를 해주는 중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설사 과정 중에 장 연동 운동이 억제되는 것을 어, 넣은 약품들이 제제들이 있는데, 아, 제가 이제 치료 경험상 아주 불리한 치료, 치료 과정이 아주 불리하게 되니까 되도록이면 제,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송아지 치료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설사 치료하는 방법이죠. 그 중에서 그 항생제와 그 전해질을 이용한 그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